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노래방 프라의 프란체스카입니다. 다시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 배경 바뀌는 거 어때요? 열심히 정리해서 준비해놨어요. 제가 좋아하는 크리스탈도 있고 여기 식물이랑 크리스탈 있어요. 제가 말하는 동안 모르는 단어 없으면 <laughs> 여기 바빠고 있어요. 목소리 좀 이상한데 감기 걸렸어요. 여러분들도 감기 조심하세요. 여러분들 지금까지 봤던 반응 영상들은 마음에 들으셨나요? 여러분들이 저한테서 보고 싶은 반응 영상 있으면 꼭 알려주세요, 댓글에. 오늘은 뭐 할 거냐면 플러스 사이즈에 대한 영상 보고 반응할 거예요. 이거는 저한테 민감한 <laughs> 주제인데요. 저는 사실 4년, 3년 전에는 체형이 많이 컸어요. 나의 최대 몸무게는 116kg까지였어요. 전에는 모르는 사람 앞에서 제 몸무게를 공유하는 거 되게 창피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체형은 아직은 좀 그런데 옛날보다 50kg 빠졌으니까 뿌듯 있게 제가 116kg까지 몸무게였다 이런 말 당당하게 할 수 있어요. 이 단어는 당당하게 지난번에는 반응했을 때 배웠어요. 여러분들 먼저 플러스 사이즈이라는 단어 아시나요? 모르는 사람 아직은 있을 것 같아서 제가 그냥 간단한 한국말로 <laughs> 제 수준 한국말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에는 플러스 사이즈 말고 빅 사이즈이라는 영어 썼어요. 사이즈 큰 옷 가리키는 말이었어요. 요즘은 점점 점점 이 빅 사이즈라는 단어는 플러스 사이즈 단어로 바뀌게 되는 중이에요. 그런데 플러스 사이즈라는 영어는 그냥 몸 사이즈 가리키는 말 그뿐 아니라 어떤 사상, 운동에 가리키는 말이에요. 다양한 몸무게, 다양한 체형 갖고 있는 사람들은 포함되어 있어요. 우리는 그냥 이런 체형이 있다. 보통스러운 체형보다 되게 날씬한 체형 아닌데도 우리도 아름다워요. 이런 사상. 여러분 이런 현상에 대해 어떻게 생각해요?
저는 생각이 많은데 복잡한 감정을 가지고 있으니까 아마 한국말로 그냥 말로 표현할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의 반응 시작!
Outside of Korea, like from the States and Australia or even Hong Kong. Yeah.
So you're saying that there's no like Korean modeling agencies or
플러스 사이즈 운동은 유럽에 미국에
No.
companies who are looking for like plus size model.
10년 이상 벌써 있어요.
Even this big size clothing line, they only hire all sizes. We carry all sizes.
한국에는 제가 한국에 갔었을 때 2013년에는 플러스 사이즈이라는
So let's say if you're doing a photo shoot on the street, what kind of reactions do Korean people actually give?
They think, oh, someone is, one time this guy, this group of guys, they're like literally, wow, you are too confident.
용어 안 썼어요.
Like, how can you be that confident?
저도 한국에 살았을 때 몸무게 너무 커서 여기 길에 걷는 게 되게 창피했어요.
So how big is the plus size modeling industry in Korea?
그렇게 느꼈어요.
It hasn't even like started yet because there is no model agent for plus size model in Korea at all.
물론 이탈리아에도 그런 감정 좀 있었지만 한국에는 더 느꼈어요. 그런 거.
Media, they are either comedians who are being loved <laughs> by their figure or in eating show to eat like a crazy.
맞아요, 맞아요. 되게 유명한 여자 코미디언 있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되게 퉁퉁한 사람들은 보통
<laughs>
What's it like shopping in South Korea?
일할 때 그냥 먹방 콘텐츠, 그 음식에 관련한 콘텐츠에만 나오잖아요.
It's almost impossible. <laughs> I rather go to H&M or Forever 21 and then
Around the street just wouldn't have your sizes.
의견 있는 사람으로서
no.
다양한 프로그램에 나오고 싶잖아요.
And sometimes if I walk in the store, why are you here? Like, why are you?
Really?
Yeah, like we don't carry your size. Like, why are you coming to our store?
아, 맞아요. 저도 그런 경험 많아요. 딱 그런 경험 있어요. 제가 한국에 살았을 때 어떤 가게에 들어가자마자 여기 있는 사장님 저한테 그냥 보자마자 우리는 플러스 빅 사이즈 없어요. 아니면 사이즈 없어요. 외국인이니까 한국어 못 알아들을 수 있으니까 그냥 no, no. 아니면 사이즈 no 그런 거 많이 했어요. 사람들은 그냥 눈 쇼핑 할 수 있잖아요. 아니면 제가 친구한테 선물 살 수 있잖아요. 여러 가지 경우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바로 입장하자마자 우리는 사이즈 없다. 그런 거 듣고 제가 내 몸에 더 창피했어요. 자신감 더 떨어졌어요. 이런 경우는 이탈리아에 전혀 절대 안 겪었어요.
Just like fat girl. So, oh shit, I saw a fat girl that ruined my day. Like, it's like,
That's just so rude.
그런 거 진짜요?
yeah, but they literally say that to your face.
정말로?
Right.
And I was on my way to bathroom and I'm like, oh, so how
와,
나쁜 새끼.
should I hear that?
제가 외국인이니까 아마 그 language barrier,
어떻게 말해요?
장벽, 언어 장벽도 있고, 뭐, 저 앞에서 그런 말 <laughs> 영어로 할 수 없으니까 아마 그런 상황 당하지 않을걸? 뭐, 한국 남자보다 저한테는 아줌마들은 그런 말 한 적이 있었어요. 아니면 제가 한 번에 찜질방 <laughs> 불행하게도 <laughs> 갔었는데 뭐 거기는 제 몸에 대한 코멘트, 비판 받았어요. 아니면 사람들은 저한테 다가오고 뭐 제 팔 만졌어요.
Taste the biscuit. Taste the goodness of the biscuit.
그런 거 저한테 그 상처 많이 남았어요. 그래서 이 여자의 말을 느낌, 감동할 수 있어요. 이런 단어 배웠어요.
Want to be judged as well. So they are not, should I say, bold enough.
지난번에는 댓글로 이런 언어 배웠어요.
These guys don't want to go on a date during the day holding my hand, like just normal dates and stuff, but like secretly meeting me at nights and
외모 지상주의. 한국 사회는 외모 지상주의 강한 사회라서 이런 경우 많죠.
that.
제가 이 관점도 드리고 싶어요. 뭐 여자들한테서 이중 표준 또 있잖아요. 물론 특히 미디어에서는 뚱뚱한 남자 보는 게 더 오래동안 보통 정상이었는데 여자들은 아직까지 많이 안 보이잖아요. 그리고 우리 사회에서도 여자들은 날씬한 몸 꼭 가져야 할 압력 더 느껴요, 남자보다. 뭐 우리는 여자들으로서 어렸을 때부터 그냥 항상 예뻐야 돼, 날씬해야 돼, 뭐 시집을 어떻게 가냐 <laughs> 이런 거는. 근데 남자들은 뭐 뚱뚱해도 문제 별로 없어요.
물론 문제 있지만 근데
I wanted to like kill myself as well. I was super young and I felt like no one actually wants me, like even my family.
저도 그런 경험 있었어요.
I've been chubby since I was a child.
저도 그런 생각 많이 했어요.
My parents still they argue on this, like, who made my daughter fat? Like, is that you? And listening to all of that, and like, oh, maybe I'm the problem. Why am I in this world? Like, why do my parents really love me? Every comment
이 여자처럼 저도 아, 우리 부모님들 저를 정말 사랑하는 건가? 뭐 사회에서는 뭐 사랑이나 인정을 못 받아도 부모님들은 저를 태어나게 나서 뭐 물론 사랑하죠. 아니면 왜 사랑을 못 느껴요? 부모님한테서. 그래서 저도 이런 나쁜 생각 할 정도로
or something. But some of plus size models, they are vegan and they work out like on daily basis, just like other normal people. They just happen to be big. If we
저는 <laughs> 이 포인트는 의견 좀 달라요. 그래서 제가 이 문제에 대해 많이 고려했어요. 큰 몸 있으면 정말 건강한 상태인가요? 여러분들 저한테 여러분들의 의견을 알려주세요. 뭐 제가 그 사람, 특히 이 사람 몸 안에 <laughs> 아니니까 그 사람 그 몸 상태 어떤지 자세히 말할 수 없지만 뭐 과학적으로 기준 있잖아요. 뭐 이 사람은 아마 일단 건강하게 느낄 수 있지만 뭐 10년 후에는 건강 문제 있겠죠. 물론 어떤 라이프 스타일 해도 음식 양이 크면 그거는 건강하지 않죠. 그래서 뭐 어떤 다이어트, 건강한 생활 양식은 일 수도 있는데 그 양식에서도 그 음식 많이 먹으면 안 좋잖아요.
그런 거 말하고 싶었어요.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 이거는 마무리 해야 되면 뭐 여러 가지 생각을 드렸는데 여러분들 의견을 궁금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플러스 사이즈 운동이랑 생각, 마음 반반이에요. 우리는 우리 몸은 어떻게 사랑할 수 있는지 배워야 돼요. 그리고 저는 거울 볼 때 그냥 사회의 압력을 받지 않고 제가 아름다워 그런 생각을 물론 해야 되지만, 그런데 우리 인생에 이런 거 자신을 향상시킬 수 있잖아요. 그래서 뭐 제가 제 제일 좋아하는 모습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하잖아요. 그래서 노력을 하면서 노력을 하면 다른 사람들을 제 매력을 볼 수 있게 된다고 생각해요. 사회에서 영향을 받는 게 좀 있는데, 제가 3년 동안 깊이 생각을 하고 왜 하고 있는가, 저는 살 빼는 것은 하는 원인은 먼저 첫 번째로 제 건강을 위해. 아무튼 이런 주제는 너무 복잡한 주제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제 의견을 잘 전달할 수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 자신 의견을 댓글에 꼭 남겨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이고 여러분들 저한테서 듣고 싶은 내용, 콘텐츠, 반응 아무것도 스토리 있으면 꼭 알려주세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